열왕기하 3장 14절에서 20절까지 교독하도록 하죠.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이다.
이제 내게로 거문고 탈 자를 불러오소서 하니라. 거문고 타는 자가 거문고를 탈 때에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있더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당신들이 모든 견고한 성읍과 모든 아름다운 성읍을 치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모든 샘을 메우고 돌로 모든 좋은 밭을 헐리이다 하더니
아침이 되어 소제 드릴 때에 물이 에돔 쪽에서부터 흘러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아멘. 오늘 함께 생각할 하나님 말씀 제목 여호사밧 덕분에입니다. 여러분, 덕분에 이 말 참 듣기 좋지 않습니까? 오늘 당신 덕분에 이렇게 좋은 곳을 다 와보네요. 오늘 당신 덕분에 이렇게 맛있는 음식도 먹게 되네요. 이렇게 말할 때에 행복하잖아요. 그런데 당신 때문에 이 고생이야. 난 당신 때문에 되는 일이 없어. 이렇게 말할 때 과연 그 기쁨이 있을까요? 혹시 이렇게 늘 탓을 돌리면서 살아가고 있지 않는지 자신의 어느 습관을 한 번씩 돌아보면 참 좋겠습니다. 상대에게 탓을 돌리는 때문에보다 상대에게 고마움을 표시하는 덕분에를 많이 사용하면 자다가도 떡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우리도 나 덕분에 다른 사람이 유익을 얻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은데, 그렇게 되려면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오늘 본문에서 그 교훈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합이 죽고 그 아들 아하시야가 이어 왕이 되었지 않습니까? 아하시야는 왕궁 지붕에 지어놓은 바알 제단에서 바알에게 제사하다가 난간에서 떨어져서 큰 부상을 당합니다. 자신이 그 상처에서 회복될 수 있을 것인지 그걸 알아보기 위해서 블레셋 도시 가운데 하나인 에글론 사람들이 섬기는 바알 세붑에게 신하들을 보냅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바알 세붑에게 가서 묻느냐? 지난번에도 이야기했지만 바알 세붑이란 말은 파리의 왕이라는 거예요. 너는 상처에서 회복되지 못하고 죽을 것이다. 돌아온 신하들에게서 이 말을 전해들은 아하시야는 군대를 보냅니다. 당장 가서 엘리야를 체포해오라. 아하시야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지 못하고 허세를 부리다가 2년 만에 죽습니다. 아하시야를 이어서 왕이 오른 사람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호람입니다. 왕이 너무 일찍 죽어서 아들이 없기 때문에 그 형제가 왕이 된 것입니다. 이처럼 아합이 전쟁에서 죽고 그 아들 아하시야는 부상으로 죽고 연이어서 두 사람의 왕이 죽어나갔습니다. 이스라엘 나라가 혼란한 틈을 이용해서 요단강 동쪽에 있는 모압 족속이 그동안 섬겨오던 이스라엘을 배반합니다. 3장 5절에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 왕이 이스라엘 왕을 배반한지라. 여호람이 왕이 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뭘까요? 배반하고 떠나간 모압을 제압하는 일이잖아요. 또 모압은 매년 20만 마리의 양털을 곡물로 바치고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왕의 입장에서 볼 때는 절대로 그냥 놔둘 수 없는 식민지였습니다.
하지만 혼자 힘으로는 감당하기 힘들다 판단을 했는지 남유다 여호사밧에게 사신을 보냅니다. 모압을 치러 가려고 하는데 와 함께 힘을 합쳐 주시겠습니까? 여호사밧은 이미 아합 가문과 사돈 관계에 있습니다. 아합의 딸 아달랴가 여호사밧의 며느리, 그것도 다음 왕이 될 아들의 며느리였습니다. 거절할 수가 없었죠. 거절하면 20년 동안 이어왔던 평화, 아합 가문과 혼인으로 만들어 놓은 그 평화가 깨어지고 말 것입니다. 7절에 여호사밧이 이르되 내가 올라가리이다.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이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습니다. 여호사밧의 약속을 받아낸 여호람이 그러면 이 전쟁을 어떻게 치룰까요? 그 전략을 묻습니다. 8절 상반절에 여호람이 이르되 우리가 어느 길로 올라갈까요? 여호람은 이제 막 왕이 된 초년생이지만 여호사밧은 이미 18년이나 나라를 다스린 베테랑이잖아요. 여호사밧이 제안합니다. 8절 하반절, 그가 대답하되 에돔 광야 길입니다. 모압이라는 나라는 사해바다 건너 고원지대에 있는 나라였습니다. 이곳에 가려면 요단강, 여리고에서 요단강을 건너면 곧바로 모압 땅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여호사밧은 이 가까운 길을 두고서 남쪽으로 멀리 돌아가는 길을 택했습니다. 남쪽 길은 7일이나 더 걸릴 뿐 아니라 이스라엘 남쪽에 있는 유다 광야를 지나야 하고 에돔 땅도 거쳐가야 합니다. 그리고 왕의 대로를 따라서 북쪽으로 한참 올라가야 하는 험한 길이었습니다. 여호사밧은 곧바로 갈 수 있는 길을 놔두고 이 길을 선택한 이유는 아마도 두 가지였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첫째는 요단강을 건너서 곧바로 가는 길은 모압 왕이 이미 예상하고 있죠. 그곳에 성을 단단히 하고 군대를 배치하고 이스라엘 군대가 쳐들어오기를 기다리고 있었지 않을까. 둘째, 남쪽으로 돌아서 에돔 쪽으로 가면 에돔 사람들도 연합군에 가담시킬 수가 있었죠. 그래서 멀지만 이 길을 택해서 모압을 치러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도 예상하지 않은 문제가 생겼습니다. 도중에 물이 떨어졌습니다. 군인들은 물론이고 짐승들에게 줄 물조차 없습니다. 사막에서 물이 떨어졌다? 그거는 곧바로 죽음을 의미합니다. 적과 싸워서 이기느냐 마느냐, 그거는 생각할 겨를도 없죠. 처음으로 전쟁에 나선 여호람 왕은 어쩔 줄을 몰라 합니다. 10절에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슬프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고 하시는구나. 아버지 아합 때부터 이 가문은 하나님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이 살아오던 그런 사람들 아닙니까? 급한 일을 당하니까 하나님을 찾고 그 원망을 하나님한테 돌리고 있습니다. 이 전쟁은 하나님이 불러 모으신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명령한 거 아니잖아요. 여호람 자신이 원해서 벌인 전쟁이고 자신이 원해서 유다 왕과 에돔 왕까지 끌어들인 거죠. 원망을 하려고 한다면 여호람이 아니라 유다 왕이 해야죠. 에돔 왕이 해야죠. 그렇지만 여호사밧은 원망하고 탓을 하지도 않고 당황해 하지도 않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그 이유는 과거에 모압과 전쟁을 해서 이겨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나 이 사람들하고 전쟁에서 이겨본 적 있어.
그때는 모압과 암몬 사람들이 연합해서 유다를 쳐들어왔습니다. 여호사밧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백성들에게는 금식을 공포합니다. 군사들이 아니라 찬양팀을 앞세워서 모압 군대를 향해서 나갑니다. 그날 하나님이 이 사람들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여호사밧 군대는 화살 한 방 쏘지 않고 전쟁을 완벽하게 이겼습니다. 이런 믿음의 체험을 가지고 있는 여호사밧은 당황하지 않고 선지자를 찾습니다. 11절에 여호사밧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습니까? 마침 엘리사가 이스라엘 군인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엘리사가 어떻게 군대에 있었을까 생각해 보니까 아주 간단해요. 엘리사도 이스라엘 국민이잖아요. 그러니까 병사로 징집돼서 나온 거죠. 문제 해결의 해답을 가지고 있는 엘리사가 이미 이스라엘 군대 가운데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람은 엘리사의 존재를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한탄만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선지자를 인정하지 않는 여호람에게 있어서 엘리사는 그저 많은 병사 가운데 한 사람일 뿐입니다. 반면 그 신하 가운데 엘리사뿐 아니라 엘리야까지 알고 있는 사람이 하나 있었습니다. 11절 하반절에 왕의 신하들 중에 한 사람이 대답하되 전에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엘리사가 여기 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말씀이 엘리사에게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12절 여호사밧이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도다. 아마 여호사밧이 제안했겠죠. 당장 엘리사를 불러와라 이렇게 하지 않고 이 새 왕이 병사인 엘리사에게로 갑니다. 이스라엘 말 성경에서는 새 왕이 엘리사에게로 내려갔더라 이렇게 쓰고 있어요.
엘리사가 여호람 왕을 보자 말합니다. 13절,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당신 부친의 선지자들, 당신 모친의 선지자들에게로 가십시오. 여호람의 부친, 여호람의 모친이 누굽니까? 하나님을 배반하고 엘리야를 죽이려고 그토록 애쓰던 아합과 이세벨이잖아요. 엘리사의 말을 들은 여호람은 이번에 또 문제의 탓을 하나님한테로 돌립니다. 13절 하반절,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나이다. 참 우리말 번역에 불만이 많아요. 과연 왕인 여호람이 일개 병사인 엘리사한테 이렇게 극존칭을 썼을까요? 아마 있는 대로 역정을 내면서 그냥 말하지 않았을까요? 이 어려움 원인이 하나님이니까 하나님이 해결해야지, 아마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문제의 탓을 하나님께로 돌리는 모습을 보고 엘리사가 말합니다. 14절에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을 것입니다. 이 말의 뜻은 왕의 얼굴을 보면서 보고 싶어하지 않는 엘리사의 기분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생각됩니다. 유다왕 여호사밧이 여기에 선지자가 없습니까? 이렇게 찾지 않았더라면 일개 병사인 자신이 어떻게 왕들을 만나고 왕들 앞에 설 수 있었겠는가? 이런 기회가 있는 거는 바로 여호사밧 덕분이라고 그걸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엘리사가 여호람에게 말합니다. 어쨌든 현악 연주자를 한 사람 불러주십시오.
연주자가 와서 연주를 시작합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엘리사에게 임했습니다. 엘리사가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골짜기에 웅덩이를 많이 많이 파라고 하십니다. 이 골짜기가 어디입니까? 에돔 광야와 모압 경계가 되는 세렛 시내였습니다. 바람도 없고 비도 없지만 이 시내에 물이 가득해져서 군인들뿐 아니라 짐승들까지 실컷 마실 수 있을 것이라고 하십니다. 참 믿기 힘든 말입니다. 바람도 불지 않고 비도 오지 않는데 어떻게 바짝 마른 세렛 시내에 물이 가득 들어차는 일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까? 이스라엘 지형에서는 바다에서 서풍이 강하게 불어야지만 비가 옵니다. 이 세렛 시내는 와디라고 하는 것입니다. 비가 오면 물이 흐르고 비가 그치면 금세 물이 마르는 건천, 모양만 강인 강이죠. 뿐만 아니라 믿었던 오아시스조차 바짝 말라서 물을 구할 수 없는 한여름 날씨잖아요. 그리고 엘리사가 말을 이어갑니다. 만약 왕들이 이 말씀대로 한다면 하나님께서 더 큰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모압 사람들을 왕들의 손에 넘기시고 모든 성과 모든 들판을 차지하게 하실 것입니다. 물이 없어 큰 어려움 가운데 있는 병사들이지만 다행스럽게도 말도 안 되는 것처럼 보이는 엘리사의 말에 순종해서 마른 강바닥에 웅덩이를 많이 팠습니다. 밤이 지나고 아침 해가 뜰 때쯤 물이 에돔 쪽에서 흘러와서 파놓은 웅덩이를 가득히 채웠다 합니다. 에돔 쪽은 시내 사막으로 이어지는 황무지입니다. 황무지에서 어떻게 물이 흘러옵니까? 에돔 쪽에서 물이 흘러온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기적이지요.
이스라엘 연합군이 북쪽이 아니라 남쪽 길로 온다는 정보를 들은 모압 사람들이 세렛 시내 건너에 있는 언덕에 진을 치고 있습니다. 아침이 되면서 떠오르는 해가 은근히 고인 강물에 내리비칩니다. 물 색깔이 검붉은 색깔이 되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모압 사람들이 생각합니다. 아, 밤새 저 세 나라 연합군 사이에 전쟁이 벌어졌구나. 서로 죽이고 죽이는 가운데 흘린 피가 물에 붉게 물들어 있구나. 모압 군인들은 전리품을 챙기기 위해서 이스라엘 진영으로 죄다 내려옵니다. 해가 뜬 이후 대명천지에 적진에 제 발로 걸어 들어오는 겁니다. 결과 어떻게 됐을까요? 물을 필요도 없죠. 가능한 한 많은 짐을 가져가려면 칼이고 창이고 군복이고 갑옷이고 다 놔두고 왔을 거 아니에요. 아마나 죽거나 도망치거나 두 길밖에는 없었겠죠. 이렇게 해서 세 연합군은 모압의 모든 성과 토지를 점령하고 우물물에 흙과 돌을 채워서 다 메꾸어 버렸습니다. 이제 마지막 남은 성이 길 하레셋이라는 성이었습니다. 이 성은 해발 1000m 고지에 있었습니다. 주변에 언덕과 깊은 계곡돌로 둘러싸여 있어서 천년의 요새였죠. 모압 왕은 이곳으로 들어갔습니다. 이스라엘 군대가 성을 둘러싸고 안으로 들어가지는 못하지만 물매로 돌을 성 안으로 계속 날리고 있었습니다. 길하렛이 얼마 가지 않아서 함락될 형편이죠. 모압 왕이 마지막 남은 700명으로 돌격대를 만듭니다. 세 왕의 군대 가운데 가장 약한 군대가 에돔이잖아요. 그쪽을 돌파해서 도망치려고 합니다. 그것도 여의치가 않습니다.
모압 왕은 절망적이었습니다. 자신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될 맏아들을 죽여서 모든 사람들이 보고 있는 성벽 위에서 불태워 제물로 바칩니다. 하지만 이런 행동이 전쟁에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이제 포위하고 기다리고 있으면 성문은 열릴 수밖에 없게 되어 있잖아요. 그렇게 하면 전쟁이 끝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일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십니다. 27절에 이스라엘에게 크게 경노함이 임하니 그들이 떠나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더라. 하나님은 여호사밧의 얼굴을 보아서 세 나라 군대가 물이 없어 죽을 위기에서 살려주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여호람이 자신이 바라는 대로 모압을 점령하고 승리하도록 허락하시지도 않으셨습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났는지 알 수 없지만 여호람 왕은 마지막 승리를 눈앞에 두고 돌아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과연 이와 같은 상황을 통해서 여호람은 무엇을 깨달았을까요? 하나님이 도우시면 죽음 직전에서도 살아날 수 있다는 사실을 배웠을까요? 아니면 완벽한 승리가 눈앞에 있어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그대로 돌아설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을까요? 그렇다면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 이야기는 여호람을 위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아무리 어려운 형편 가운데 있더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하라. 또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손에 다 잡은 일이라도 우리 힘으로 절대로 이룰 수가 없다.
여호사밧은 완벽한 사람 아니었습니다. 나라의 평안을 위해서 아합과 손잡을 수밖에 없는 유약한 사람이었습니다. 아합과 연합했다가 죽을 뻔한 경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전쟁에 함께 가자고 하는 아합의 아들 여호람의 요청을 거부하지 못하고 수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경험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 경험으로 또다시 어려움이 있을 때에 하나님을 의지하였습니다. 덕분에 자신뿐 아니라 다른 두 왕의 생명과 많은 군사들의 생명까지 살릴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도 완전하지 못합니다. 더구나 하나님은 우리가 완전한 것을 기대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때때로 주변과 타협할 수밖에 없는 약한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에게 믿음의 체험이 있습니까? 믿음의 체험이 있으면 작고 큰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부족하지만 우리 주변에, 우리 덕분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리라 확신합니다. 바로 그때에 우리가 우리 덕분에 다른 사람들에게도 유익을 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아멘.